안녕하세요. 이스라엘 최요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마 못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는 제가 쓴 책 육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어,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를 열고 싶은 마음에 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아둘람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은신처, 피난처 혹은 격리된 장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다윗의 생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아버지와 그의 온 형제가 그의 소식을 듣고 다윗과 함께 거주를 하였는데 그에게로 모여든 사람들이 환난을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다윗에게로 모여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성공한 어떤 집단이나 공동체, 교회, 회사, 기업, 그리고 심지어 교회의 멤버가 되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이렇게 내, 나에게로 오는 사람들 중에 환난 당한 자, 그리고 빚진 자, 마음이 억울하고 원통한 사람들이 나에게로 모여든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만약에 이런 사람들이 저에게로 모여든다면 저는 자리를 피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사람들이 내 주변으로 모여든다는 것은 저의 이력에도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오늘의 시대에 비춰보면 별로 도움이 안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더욱이 여러분들이 아마 어떤 집회나 사경회, 수련회, 그리고 어떤 기도회에 참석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간증집도 그렇고 간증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실패했다가 성공을 했다든지 직장이 없다가 직업을 얻게 됐다든지 나의 자녀가 아팠는데 병이 나았다든지 그리고 대학에 입학을 했다든지라고 하는 뭔가 내 삶이 어려웠었는데 이렇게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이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되고 우리는 그러한 간증을 듣는 것을 이렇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 주변에 아픔이 있고 원통함이 있고 억울함이 있어서 나에게로 온다면 어떤 그러한 무리들의 우두머리가 되기는커녕 그런 자리를 마다할 것 같습니다. 피하는 게 상책이 아닐까.
어쩌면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삶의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그때 당시에는 다윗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을 다윗에게로 이끌어 주신 것은 아닐까요? 다윗은 아픈 자들, 상처 입은 자들, 그리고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목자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픈 마음이 다윗 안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다윗에게로 이끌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양을 잡아먹는 사람이 아니라 양을 잡아먹으려는 곰과 사자의 입에서 양을 지키고 자기 생명으로 보호하려고 했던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 있다 보면 여러 다양한 선교 컨퍼런스나 행사, 이런, 어, 각종 선교와 관련된 대회가 열리곤 합니다. 몇 번 참석을 해보았는데요. 그런 어떤 선교 대회나 그런 컨퍼런스 집회에 참석을 해보면 대부분 앞으로의 선교 전략이라든지 그런 어떤 선교에 필요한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토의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어느 날부터인가 제 마음에, 어, 이스라엘 선교사로 살면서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를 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면서 가지게 되었습니다. 선교 대회를 가보고 선교 컨퍼런스를 가보면 대부분 선교 전략을 나누고 앞으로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누지만, 아, 우리의 진정한 아둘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아파하고 괴롭고 억울하고 원통해서 이렇게 지쳐있는 선교사님들을 좀 보듬어주고 함께 울고 웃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선교 컨퍼런스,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지에 있으면 억울한 일도 많고 원통한 일도 많고 환난을 당해서 도망치고 싶은 일도 많고 내 약점과 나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고 산 적도 많기 때문에 아, 나 같은 사람은 목회자가 아니다. 나는 선교사의 자격이 없다라고 자격지심에 빠져 계시는 분들도 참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포기하고 나의 연약함 때문에 괴로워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 사역자분들만 따로 모아서 이렇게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를 해서 우리의 진정한 아둘람이 되시는 주의 말씀 앞에 서로의 약점과 아픔을 오픈하고 빛 가운데 드러내서 서로 섬기고 나누고 함께 보듬어주고 함께 눈물을 흘리는 이런 선교 컨퍼런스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컨퍼런스에 올 수 있는 분들은 이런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살고 싶었지만 나의 연약함과 실수와 그리고 나의 어, 부족함으로 인해서, 아픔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으셨던 분, 사역에 실패하셨던 분, 가정생활에 있어서 실패하셨던 분, 자녀 교육에 있어서, 관계에 있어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또 아픔을 받고 억울하고 환난을 당하셨던 분들을 이 선교 컨퍼런스에 초청을 하고 싶습니다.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 이 세상에는, 그리고 교회에서 하는 집회나 그런 기도회를 보면 성공한 사람들이 많고 자녀 교육에 성공한 사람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사역에 있어서 또 성공한 이야기, 잘한 이야기, 사역의 열매들을 가지고 많이들 말씀들을 하시죠. 그렇지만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는 저는 실패했습니다. 아내하고의 관계에서 실패하고 아픔을 주었습니다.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키우려고 했었지만 저의 연약함과 저의 고집과 미성숙함으로 아이들에게 상처를 입혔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살고 싶었지만 교회 사역자로 올바르게 어, 잘 살지 못했습니다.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지 못해서 죄책감과 그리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을 모아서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를 통해서 서로의 이런 아픔을 서로 보듬어주고 나누어주고 함께 감싸주는 이런 아둘람 선교 컨퍼런스를 언젠가는 꼭 하고 싶습니다.